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가스차 연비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가스차에 대한 단점을 얘기를 하실 때 어, 연비가 나쁘다라는 얘기를 꼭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가스는 싼데 연비는 나쁘다. 네, 이게 저는 굉장히 모순이 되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연비를 얘기하는, 연비를 계산하는 기준이 굉장히 애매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일단은 요즘에 가스차들 중에서 이제 많이 구매를 생각을 하시는 게 뭐 소나타 아니면 케이 파이브, 뭐 케이 세븐, 그랜저 뭐 요런 종류를 많이 생각을 하실 테니까 일단 그랜저를 좀 기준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자, 이십 년식 그랜저 삼 점 영 엘피아이와 삼 점 삼 가솔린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른 거는 놓고 이제 다른 거는 제외하고, 어, 연비만 놓고 좀 볼게요. 그래서 그랜저 엘피아이가 연비가 지금 칠 점 오고 가솔린 연비가 구 점 칠로 나와요. 그래서 이것만 보면 연비는 엘피아이가 가솔린에 비해서 이 점 이가 낮습니다. 근데 이게 휘발유와 가스라는 연료에 대한 차이는 고려하지 않고, 아, 가스는 연비가 딸리네? 이렇게 본다는 게 문제예요. 자, 연비 비교를 할 거면은 그랜저 휘발유는 연비가 구 점 칠인데 케이 세븐 연비는 십이니까 그랜저가 연비가 좀 더 안 좋아. 이렇게 비교를 해야지, 그랜저 가스는 그랜저 휘발유보다 연비가 안 좋아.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왜냐? 자, 그럼 연비 좋은 차들은 다 경유 쓰는 디젤 차겠네요. 그렇지 않나요? 자, 디젤은 케이 세븐을 좀 보시면은, 어, 케이 세븐도 그렇고 그랜저도 그렇고 디젤 차량은 연비가 십사가 넘어요. 그럼 가스차의 단점을 연비로 잡을 거면 휘발유차의 단점도 연비가 된다는 얘기예요. 왜? 디젤보다 연비 안 나오니까. 그래서 연비는 단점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그랜저 휘발유랑 케이 세븐 휘발유랑 비교를 해봤는데 그랜저가 연비가 조금 더 안 좋아. 이렇게는 비교를 할 수가 있지만은 그랜저 휘발유의 연비와 그랜저 가스의 연비를 같은 선상, 동일 선상에 놓고 비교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동차 연비가 이제 해당 차량의 연료를 기준으로 일 리터당 몇 킬로를 가는지를 나타내는 건데, 가스랑 휘발유랑 리터당 가격이 달라요, 서로. 자, 현재 유가를 기준으로 오늘이 이제 요 영상을 지금 이월 이십팔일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유가를 기준으로 보면은, 어, 휘발유가 리터당 천육백오 원, 서울 평균입니다. 어, 가스가 서울 평균 팔백칠십사 원이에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위에 제원표에서 보면은 그랜저 휘발유는 구 점 칠 킬로미터를 가는데 천육백오 원이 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랜저는, 그랜저 가스는 칠 점 오 킬로미터를 가는데 팔백칠십사 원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똑같이 만원어치 주유를 했을 때 엘피아이 모델이 월등히 오래 간다는 거예요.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 킬로미터를 탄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가스는 백삼십삼 리터가 들어가고 요게 계산해 보면은 십일만 육천이백사십이 원이에요. 근데 휘발유는 백삼 리터, 리터는 조금 덜 들어가지만은 가격으로 보면은 십육만 오천삼백십오 원, 무려 오만 원 이상이나 더 비쌉니다. 같은 거리를 가는데 오만 원을 더 주고 가야 돼요. 그래서 가스차의 연비는 낮은 게 아니라 싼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난번 영상을 계속 언급을 하게 되는데, 모닝 휘발유보다 올란도 엘피지의 연비가 더 싸다는 결과 영상을 올렸었죠. 그래서 평균 연비가 팔 점 일인 모닝 휘발유, 그 다음에 평균 연비가 사 점 오인 올란도. 근데 이 연비에는 지금 뭐 제가 저도 마찬가지로 모닝이 천 씨씨다, 올란도가 이천 씨씨다 이런 것도 전혀 기입을 해놓지 않았지만, 연비로 봐서는 일단 올란도가 사 점 오밖에 안 나왔으니까 연비가 폭망이죠. 근데 주유비 계산을 해보면은 이천 씨씨 차량인 올란도가 천 씨씨 모닝보다 싸요. 경차보다 싸다는 거죠. 이게 가스차의 연비가 낮아도 단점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가스차의 연비는 장점 중에 장점입니다.